안녕하십니까. 이재오TV 와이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운영 능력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국정 능력이 바닥입니다. 바닥을 넘어서 아주 국정 능력이 위험 수준입니다. 첫 번째 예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총리로 김진표 의원을 내정을 했는데 지지자들이 반대를 해서 총리 내정을 취소했습니다. 반대 이유가 개혁성이 없다는 거죠. 문재인 정권의 성격이 안 맞다는 거죠. 그것도 이해 못할 일인데, 더구나 오늘 정세균 전 국회의장을 국무총리로 내정했습니다. 이건 완전히 코미디입니다. 코미디를 넘어서 국가 운영 능력의 부재를 드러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정세균 의원은 아주 좋은 분입니다. 성격도 온화하고 경륜도 풍부하고. 그런데 정세균 의원이 국회의장을 했습니다. 삼권 분립에서 입법, 사법, 행정의 입법부의 수장을 했습니다. 근데 국무총리는 우리 헌법상의 행정부의 수반이 아닙니다. 우리 헌법의 행정부 수반은 대통령입니다. 국무총리는 대통령을 보좌하는 일종의 대통령 심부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대독총리라고 하지 않습니까? 무슨 행사가 있거나 하면 대통령 대신에 나가서 축사, 기념사, 뭐 격려사 이런 거 읽어주고, 총리의 실제적인 권한이 한 부처의 장관보다도 못합니다. 대통령 중심제에서 총리라고 하는 것은 그야말로 좀 쉽게 말하면 별 볼 일 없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국회의장을 했던 분을 뭐 장관을 했다거나 국회의원을 5선을 했다거나 이건 뭐 6선을 했다거나 이건 괜찮습니다. 근데 국회의장은 한 정당에서 하는 것이 아니고 대한민국 국회의장입니다. 대한민국 국회의장을 느닷없이 국무총리라는 이름의 대통령 심부름하는 자리에 가서 앉힙니다. 이건 문재인 대통령의 인재풀이 바닥이 났다는 것도 말하지만은 국정 능력이 바닥이라는 거죠. 아, 그래, 이 한 정부가 2년 반이나 지나오면서 총리감을 하나 못 구합니까? 그것도 총리가 대통령이 심부름하는 자리인데 그걸 국회의장 했던 사람을 앉힙니다. 국회의장 했던 사람은요, 국회의원도 다시 출마 안 합니다. 그것이 국회 전토입니다. 지금까지 국회의장 했던 사람이 국회의원 다시 출마한 예가 있습니까? 나이에 관계없이 본인의 의지에 관계없이 국회의장은 정치를 졸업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국회의장까지 했는데 이번에 행정부에 들어가서 대통령의 심부름하는 자리, 거기에 들어간다? 이거는 민주당 정부에서나 정말 앞뒤 안 가리고 막무가내로 나라를 아주 엉마로 만드는 문재인 정부에서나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건 옳지도 않고 바람직하지도 않고 이런 인사는 해서는 안 되는 자리입니다. 정세균 의원이 개인의 능력은 뭐 저도 국회의원을 같이 5선 해봐서 잘 알지요. 인품이 원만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정치인이 영 고집이 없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자기 주관이 없는 사람도 아니죠. 그렇다 하더라도 입법부의 수장을 했던 분을 행정부에 대통령 심부름하는 자리에 앉힌다고 하는 것은 그거는 옳고 그름을 떠나서 문재인 정부의 한계입니다. 이렇게 해서 앞으로 2년 반을 어떻게 끌고 가겠습니까? 인사가 만사인데 인사를 보면 그 정부의 모든 걸 알 수가 있는데 참 낭패입니다. 임명하는 사람도 그렇지만은 그걸 임명한다고 <laughs> 국회의장까지 했던 사람이 그걸 덜썩 받아간다? 그것도 참 코미디입니다.
이거는 국민을 우롱하는 거고 국가 체계를 희화화하는 겁니다. 헌법 정신을 아주 깡그리 무시하는 거죠. 매우 바람직하지도 않고 이런 인사가 성공할 수 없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이 정부의 국정 능력의 바닥이라고 하는 것은 국회를 보면 압니다. 정부 운영 능력은 뭐 국회의장 했던 사람을 총리로 갖다 임명하는 이 하나만 봐도 알듯이 국회 운영 능력은 정말로 눈뜨고 못 봐줄 정도입니다. 지금 여당 대표란 사람, 여당 원내대표란 사람, 또 개인적으로는 다 훌륭한 사람들 아닙니까? 다 민주화운동도 했던 분들이고. 그런데 여당이 어떻게 이렇게 국회를 아주 망가뜨립니까? 야당인 한국당이 사사건건 반대하고 선거법, 공수처법 반대해서 국회가 저렇게 난장판이 된 겁니까? 야당이야말로 틈만 있으면, 기회만 있으면 여당과 싸우고 여당의 정책을 반대하고 하는 게 뭐 야당의 다반사지요. 대안을 내지 않고 싸우기만 하는 야당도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것도 여당이 하기 나름입니다. 그래 여당이 제1야당 하나 국회 파트너인데 그걸 하나 협상을 못하고 타협을 못해서 국회를 저렇게 난장판을 만듭니까? 이거는 여당 대표나 여당 원내대표의 능력의 문제입니다. 국회 운영 능력의 문제입니다. 이건 전에 같으면요, 전국을 이 정도로 정기 국회가 끝날 때까지 국정을 제대로 뒷받침 못하고 국회를 제대로 끌고 나가지 못하면 여당 대표나 원내대표는 사표내야 됩니다. 사퇴하고 여당의 지도부를 다시 갈아야 합니다. 야당은 그래서 반대하지요. 선거법이라는 거 어떻게 제1야당을 제끼고 무슨 4+1인가 무슨 되지도 않는 그런 유령 단체 하나 만들어 갖고 그 4+1에 협의해 갖고 국회 통과시킨다. 선거법을 선거의 룰인데 제1야당이 동의하지 않는데 시간이 가더라도 연말까지 가더라도 정말 진지하게 야당에게 좀 양보할 거 양보하고 야당과 협상을 해야죠. 여당이 다 이기려고 하면 됩니까? 때론 지기도 해야죠.
선거법을 어떻게 야당을 제끼고 의원수가 뭐 5명, 4명, 10명 미만의 당을 데리고 국회를 이끌어 나가려고 합니까? 이거는 발상 자체가 잘못입니다. 한국당이 제1야당이 여당이 짜놓은 틀에 안 들어오면 제낀다. 이 발상 자체가 반의회주의입니다. 국회를 아주 그냥 무슨 동네 반상회도 이렇게는 안 합니다. 공수처법도 그렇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는 게 국회법, 선거법과 공수처법 아닙니까? 선거법은 지금이라도 여당이 4+1이니 뭐니 할 게 아니고 한국당과 진지하게 타협하고 협상하십시오. 시간이 걸리더라도 인내심을 갖고. 공수처법도 그렇습니다. 고위공직자 부패나 비리를 수사하자는데 그 자체를 기본적으로 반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공수처라고 하는 것을 권력화해서 정권의 보위하는 기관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권력 소위 수호기관으로 만들겠다고 하는 의도가 있다는 것 아닙니까? 그게 세 가지입니다. 공수처장의 임명 문제, 공수처에 파견하는 검사나 수사관들의 임명 문제, 그리고 기소권 문제. 이 세 가지 문제만 야당과 협상하십시오. 공수처장 임명에서 대통령의 입김을 배제한다. 공수처장은 청문회를 거쳐서 국회에서 동의하는 사람을 한다. 기소는 일단 공수처에서 수사한 거는 검찰에 기소를 하게 하고, 검찰이 기소를 안 하는 사안에 대해서 공수처가 회의를 통해서 만장일치의 심의를 통해서 기소할 수 있다. 그리고 공수처 임명에서 특정 단체나 변호사 단체 같은 것을 염두에 두고, 또 특정 이념이나 정파에 가까운 사람들 염두에 두고 임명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니까 공수처 임명에서 대통령의 권한을 배제해야 됩니다. 공수처의 검사나 수사관의 임명을 인사위원회에 넘기십시오. 검찰 인사위원회나 공수처 파견검사 인사위원회에 넘겨서 그 인사위원회 구성은 검찰이나 법원이나 정부가 주도하지 말고 인원수를 과반이 넘게 시민단체, 각 기구에서 변호사 단체도 특정 변호사 단체뿐만 아니라 여러 변호사 단체에서 한 사람을 추천하라든지 학계에서 추천하라든지 여야가 추천하면 야당의 추천 인원수를 늘린다든지, 이렇게 해서 공수처의 파견 수사관이나 공수처 검사들의 임명에 대통령의 입김을 배제하고 정권의 입김을 배제하십시오. 이 세 가지를 야당과 협상하면 굳이 야당도 청렴한 나라 만들고 부패한 고위공직자의 부패를 줄이겠다는데 그걸 반대할 이유야 없지 않습니까? 다만 공수처라고 하는 것을 정권의 수호기관으로 만들고 권력기관으로 또 둔갑시켜서는 안 된다. 이런 이야기 아닙니까? 나는 그 주장은 맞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공수처법은 또 야당과 협상할 수가 있고, 선거법이 그런 건 아닙니까? 유권자들이 투표를 했는데 투표한 득표수는 예를 들어서 30%인데 의석은 15%밖에 안 된다. 이거는 표의 등가성으로서 국민들이 투표한 만큼 의석을 줘야 된다. 이건 일견 맞는 이야기입니다. 국민들이 투표한 그 수만큼 비례하게 의석도 가져야죠. 그러면 그렇게 하려면 그걸 공명정대하게 야당도 동의할 수 있게끔 원안을 만들어야지. 그걸 뭐 민주당의 한 석을 더 가져간다. 군소정당, 소위 민주당의 위성정당들이죠. 군소정당들에게 의석을 좀 더 갖게 한다. 이런 소위 말하는 밥그릇 챙기기. 자기네들에게 한 석이라도 더 가져가려고 민주당이나 군소정당들이 싸우는 거는 정말 목불인견입니다. 눈 뜨고 못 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처음부터 연동형으로 하면, 물론 독일식 연동형은 성공도 했지만은 또 그 연동형은 실패한 나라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이 선거 문화에서 그 연동형이라고 하는 건 지금 맞지 않습니다. 그러나 정당 득표율에 의해서 비례대표 의석을 나눈다든지 아니면 득표율만큼 의석을 비례해서 가져갈 수 있도록 제도를 고친다든지, 이걸 비례대표뿐만 아니라 지역구도 마찬가지죠. 지역구를. 이렇게 해서 뭔가 야당이 동의할 수 있는 협상안을 만들어낼 생각을 해야지, 그냥 민주당이 자기네들이 과반수 없고 3분의 2 없고 그 의석을 갖고 개헌을 하고 개헌을 해서 장기 집권하고 막 이런 식으로 머리에 그림을 그리면서 국회를 저렇게 난장판을 만들면 되겠습니까? 지금 한국당 제끼고 4+1 군소야당들 위성정당이죠. 그걸 함께 선거법 단일화를 만들어서 통과시킨다. 그게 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이라도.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선거법은 협상을 하고 공수처법도 협상을 해서 국회를 원만하게 이끌어 가십시오. 제가 문희상 의장인데도 이야기하고 심재철 야당 원내대표에게도 이 와이러니를 통해서 말했습니다마는 국회를 난장판으로 만드는 게 아닙니다. 야당도 이제 뭔가 협상안을 내십시오. 협상안을. 야당이 장외투쟁한다거나 대여투쟁을 하는 거는 협상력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협상을 통해서 야당이 좀 더 실리를 챙기기 위해서 강력한 대여투쟁을 하는 거지, 대여투쟁을 위한 대여투쟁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야당도 협상안을 다시 마련하시고 여당도 야당의 협상안을 받아서 국회를 정상화해야 할 책임은 여당에 있습니다. 항상 국회가 파행되거나 여야가 대립하면 그 해결의 책임도 여당에 있고 그 잘못의 책임도 여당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당의 국정 능력이 중요한데 지금은 대통령은 대통령대로 국정 능력이 바닥이고 국회 여당은 여당대로 국회 운영 능력이 바닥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2년 반도 안 이렇게 해왔는데 앞으로 2년 반도 안 어떻게 저걸 참고 기다리느냐. 이 와중에 경제는 경제대로 바닥으로 치닫고 있고 안보는 안보대로 지금 미국에서 비건 특보가 와서 북한하고 협상하자고 했는데도 북한은 지금 아직 대답이 없잖아요. 안보는 안보대로 연말이 아주 불안으로 치닫고 경제는 경제대로 더욱더 엉망이고 나라 어느 구석 하나가 정상으로 유지되는 게 없습니다.
이 바닥입니다. 이래 갖고는 안 됩니다. 국민들이 둘만 모이거나 셋만 모이면 이 정부 걱정을 하고 대통령 걱정을 하고 합니다. 그러니까 야당 탓만 하지 말고 국정 운영 능력을 좀 다시금 가다듬으시고 야당도 좀 협상의 대안을 내는데 좀 더 노력을 하십시오. 저도 야당 10년, 여당 10년 해봤습니다만은 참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국회가. 여야 관계가 말처럼 쉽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그걸 풀어나가는 것이 정치력이고 정치적 능력이고 당의 능력입니다. 근데 문재인 대통령처럼 국회의장 했던 사람을 총리로 임명하거나 또 국회 여당이 무슨 제1야당이 쉽게 말 안 듣는다고 군소정당과 합해갖고 국회를 거의 그거는 일종의 쿠데타 수준이죠. 그러니까 정부는 정부대로 국회는 국회대로 그 능력을 지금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수록 국민들은 점점 등을 돌립니다. 국민들이 등을 돌린다고 하는 것은 경제도 안 됩니다. 국민들이 정부를 믿고 정말 정부를 지지하고 이렇게 해야만 경제도 풀립니다. 정치가 안 풀리는데 경제가 풀립니까? 나라는 점점 어려워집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 또 여당의 당 지도부는 정말 국민들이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지, 국민들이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똑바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